Hallo Leute!
Hallo Leute. 저희 오늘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거죠?
네, 진짜 오랜만에 찍네요.
아직 하는 법 알죠?
잘 몰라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주제 뭘까요?
오늘의 주제는 어, 요즘 전 세계가 좀 안 좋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표현들을 좀 배워볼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 강의 테마는 위로하기 테마.
오, 참 좋네요. 마음이 따뜻하게 만든 그런 주제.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표현 한번 배워볼까요?
좋아요. 엘레나쌤, 그럼 첫 번째 표현 뭔가요?
Ich bin für dich da. Ich bin für dich da 라는 표현이에요.
음, 어떤 뜻이죠?
어, 뜻을 번역하려면 ich, 뭐, 나는 bin da, 거기 있다, für dich, 너 위해서.
음, 아,
그래서 너 위해서 내가 있다. 어, 번역하면 이런 뜻인데 그 어떤 뉘앙스냐면 힘든 것 있거나 뭐 말하고 싶은 거 있거나 그런 상황 생길 때 내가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말해, 편하게 뭐 도움 달라고 해.
음.
그런 의미 있는 표현이에요.
아, 그러면 좀 상대방이 힘들 때 내가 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말인데 내가 너 옆에 있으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 너무 불안해하지 마, 약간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거죠.
음. 네, 맞아요.
아, 어, 되게 좋은 표현이네요.
그쵸.
음, 좀 말하기도 좀 편한 것 같고, Ich bin für dich da.
음. 그쵸. 너무 뭐 어렵거나 뭐 긴 단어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어, ich bin für dich da.
아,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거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Was ist los?
Mir geht es in letzter Zeit nicht gut.
아, ich bin für dich da.
<laughs> Dankeschön.
<laughs>
Was ist los?
Mir geht es nicht gut.
Ich bin für dich da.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와, 진짜 어마어마한 상황극이었네요.
음. <laughs>
<laughs> 상황극 겸. 아무튼 ich bin für dich da. 이제 다른 사람한테 위로해주고 싶거나 힘 어, 나게 만들어주고 싶을 때 쓸 수 있는데 단어 몇 가지만 더 추가하면, 더 붙이면 어, 좀 더 고급스러운 표현으로 바뀔 수 있어요.
음. 음.
그거 바로 Ich bin für dich da, 우리 방금 배웠던 표현 플러스 wenn du jemanden zum Reden brauchst.
음,
좀 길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laughs> 어, 문장 하나 더 추가되는 것 같긴 하네요.
음, 좀 많이 추가되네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근데 어, 한번 배우면 엄청 쉬워요.
어, 음,
그러니까 Ich bin für dich da 한 문장이고 wenn du jemanden zum Reden brauchst 도 한 문장이죠.
음.
그냥 문장 두 개 <laughs> 붙이는 거죠. 그리고 그 wenn du jemanden zum Reden brauchst, wenn 어, 만약에 du brauchst, 너 필요하면 jemanden 누구 누구를 zum Reden 얘기할 수 있도록.
아,
그러니까 얘기할 사람 필요하면 그리고 그 앞 문장은 ich bin für dich da.
아, 내가 있어. 어.
나는 어, 내가 있잖아. 내가 너 위에 있어.
아, 그러면 들어줄 사람 필요하면 나한테 연락해. 뭐 이야기할 사람 필요하면 나한테 연락해. 딱 이런 표현이군요.
음.
오, 이거 한국 사람들 되게 많이 쓰는데 되게 유용한 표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어떤 친구 뭐 고민 있는 것 같거나 뭐 힘든 시기 겪고 있는데 어 그냥 ich bin für dich da 만 해도 괜찮고 ich bin für dich da 어, 저 보세요.
음.
저 지금 쌤한테 <laughs> 쌤 위에서 있는데 ich bin für dich da, wenn du jemanden zum Reden brauchst.
어, 네. 음, 음, 어, 되게 힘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표현 배워볼까요? 두 번째 표현 뭐죠?
Ich denke an dich.
Ich denke an dich.
네, 와, 오늘 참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짧은 표현만 나오니까 짧은 표현이랑 짧은 단어들 어, 참 유익해요.
아, 음, 외우기 쉽죠, 일단.
<laughs> 제가 보기에도.
자, 그러면 뜻 가르쳐 주세요.
네, ich denke an dich. Ich denke, 내가 생각해.
음,
An dich. 뭐, 너에 대해?
음, 너를, 어,
<laughs> 굳이 번역하면 어, 그래서 내가 너를 생각해. 너를 위해 생각하고 있어.
음, 약간 직역하자면 그런 뜻인데, 그러면 한국어로 좀 바꿔서 표현을 해보자면, 음, 어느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건가요, 이거는?
음. 어, 이거도 이제 어떤 친구가 어, 좀 고생하고 있거나 어려운 일 어, 지금 겪고 있을 때 그냥 ich denke an dich로 이제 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든지 뭐 말로 이제 만나서 말로 하든지 그냥 ich denke an dich가 너가 어려운 일 겪고 있는 것 알고 그래도 모든 일 잘 되길 바라고 있어.
음, 음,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 그럼 좀 면접 볼 때, 아니면 뭐 어떤 시험 볼 때, 뭐 그런 거 불안해하지 말라고 내가 너를 생각하고 있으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위로를 해주는 거군요.
음,
아, 되게 이것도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음,
이 표현도 여러 가지 상황에서 쓸 수 있는데 특히 뭐 친구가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뭐 계획에 대해 말해줄 때, 뭐 면접, 시험, 뭐 어떤 어, 어려운 일 말할 때, 아, ich denke an dich.
음,
근데 다 잘 될 거야. 어, 그런 상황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띠리링 띠리링.
Hallo.
Hallo 영진.
Hallo Elli.
Ich habe morgen ein Bewerbungsgespräch.
Oh, wirklich?
Ja, aber ich bin ganz nervös.
Ich denke an dich. Du schaffst das.
Dankeschön.
Ja, bitte.
<laughs> 아무튼 이 표현 어떤 느낌인지 어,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죠?
되게 괜찮은 표현인 것 같아요.
네.
짧, 짧고 간단하고 의미 전달은 확실하고 아주 완벽합니다.
음. 네. 그리고 친구가 뭐 가까이 있든 멀리서 있든 어, 쓰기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음,
그럼 바로 세 번째 표현으로 할까요?
소개해 주세요.
자, 우리 세 번째 표현은 짧고 외우기 좋은 표현이에요.
어, 또요?
예, 진짜 오늘 진짜, 진짜 제가 보기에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번 강의.
어,
<laughs> 아무튼 Pass auf dich auf.
소개해 주세요.
여기 auf라는 단어 두 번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단어 세 개만 외우면 이 표현 할 줄 아는 거예요.
음, 아, 그럼 aufpassen이랑 auf랑 dich랑 이렇게 들어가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aufpassen는 어, 조심한다는 그런 단어고 auf dich 너 위해서 또 너 위해서 <laughs> 어, 그래서 pass auf dich auf.
아, 아, 아,
너는 뭐 조심해. 너 위해서 조심해.
어.
이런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어, 당연히 뜻은 그냥 조심해. 조심하고 다녀. 이런 뜻이죠.
음, 그러면 이 표현은 그냥 모든 상황에서 조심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인가요?
네.
아, 그냥 뭐 차 조심해 이럴 때도 쓸 수 있고, 뭐 조심해, 뭐 조심해, 어, 음, 음,
뭐 사람 조심해, 비행기 조심해, 건강 조심해, 몸 조심해, 뭐 동물 조심해, 등산 조심해, <laughs> 밥 조심해, 조심 조심 조심.
음. 오, 진짜 완벽한 표현이네, 이것도.
네, <laughs> 이거 진짜 모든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오, 아,
그리고 이거 이제 진짜 어떤 살짝 조심해야 할 만한 상황 생기기 전에만 쓰는 표현 아니고 그냥 이제 뭐 바이바이 하고 pass auf dich auf 할 수는 있어요.
음, 아, 아, 한국말로 하자면 좀 조심히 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어, 아, 그렇네. 어, 조심히 가. 어, 그래서 그냥 인사말로 쓸 수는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이 표현은 진짜 엄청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엘리, ich muss los, tschüss.
Tschüss, pass auf dich auf.
자, 오늘 이렇게 좋은 세 가지 표현을 배웠잖아요.
음,
정말 짧게 의미 전달 확실하고 외우기 쉽고 아주 좋은 표현 세 가지 배웠는데, 그냥 전 개인적으로 사실 위, 위로해주는 말인데, 사실 위로는 좀 사랑이 들어가는 게 제일 좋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좀 어, 사랑을 좀 전할 수 있는 아주 그런 훌륭한 것 혹시 또 있나요?
어, 뭐 이제 좀 더 친한 사이면 이제 친한 친구이든 뭐 가족이든 애인이든 말이 다정할수록 위로되는 거 아닐까요?
음, 음, 그죠.
그래서 그냥 hab dich lieb, hab dich lieb.
Hab dich lieb. 아, hab dich lieb.
네, 이제 원래 ich habe dich lieb.
아,
내가 너를 좋아해.
음,
이런 말인데 그냥 짧게 hab dich lieb 많이 쓰긴도 쓰고 어, 당연히 나 너 좋아해 이럴 때도 쓰는 건데 그 pass auf dich auf처럼 가끔 뭐 콤보로 hab dich lieb, pass auf dich auf 이렇게 인사말 마지막 뭐 통화하다가 어, 마지막 인사말로 어, 그런 그렇게 쓰거나 어, 친구 뭐 만나다가 이제 헤어질 때 hab euch lieb, passt auf euch auf 어, 쓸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음, 음, 음. 아, 좀 더 사랑을 담아서 표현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군요.
네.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hab dich lieb.
음, hab dich lieb.
되게 이것도 짧고, 어, 아주 좋게.
<laughs> 맞아요. 오늘 진짜 짧은, 왜냐면 너무 긴 거 알려주면 마음 위로되는 것도 아니고 마음 더 힘들어 하잖아요.
어,
<laughs> 네네네.
그죠. 외우기 어려우니까, 게다가. 어.
근데 오늘 표현들이 완전 써먹기 좋은 것 같고, 어, 상대방한테 위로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요즘 좀 안 좋은 상황인데도 어, 독일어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 위해 어, 이거 좀 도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 네 가지 잘 외워서 쓰시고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Passt auf euch auf.
Cheers!
Tschüss.